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어, 든든한 동반자 문정태 회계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은 그 사장님들이 많이 질문을 주신 게 그 주식 증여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주셨습니다. 음, 일단 주식이 뭔지는 아실 거고, 주식 증여라는 말도 무슨 말인지 아실 겁니다. 증여는 아무런 대가 없이 그냥 주는 거죠. 뭐 그러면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주식을 증여, 주식을 무상으로 주는 거를 주식 증여라고 하는데, 이게 뭐가 문제냐? 어, 보통 어, 내가 뭐 사장님들한테 어떤 주식을 그냥 준다 그러면 뭐 그게 뭐 국가에서 뭐 세무서에서 그거를 문제 삼냐? 문제 삼습니다. 왜냐하면 무상으로 받은 재산에 대해서는 불로소득이기 때문에 반드시 세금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. 그래서 주식증여가 굉장히 중요하다. 안 그러면 주식 받고 세금 그냥 몽팡 뒤집어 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주식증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식증여 그 첫 번째 어, 질문입니다. 어, 금천구에서 국내 여행업을 하시는 차사장님께서 질문을 주셨는데, 이분은 어, 자기가 근무, 자기가 본인이 근, 갖고 있는 회사의 주식을 제삼자, 근무하지 않는 사람한테 주시려고 했네요. 지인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주식증여를 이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. 그 다음에 얼마의 가액으로 해야 될지도 모르겠다. 요렇게 질문을 주셨습니다. 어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증여라는 건 무상으로 주는 거기 때문에 주식의 가치를 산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내가 어떤 뭐 부동산을 판다 할지 그러면은 양도 가액이라는 게 정해지는데, 주식을 그냥 무상으로 그냥 증여하기 때문에 어 나는 아무런 대가 없이 주식 주는 거야 하면은 주식의 가액을 산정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은 세무서에서는 주식을 무상으로 줬다고 해서 무조건 아 그래 너 세금 안 내도 돼 이러진 않습니다. 받은 사람, 즉 수증자, 받으신 분들, 받으신, 받으신 분의 그 주식의 가치가 얼마인지를 평가를 해서 평가액이 뭐 일억이 나왔다. 그러면 세율 뭐 십 퍼센트 해가지고 증여세를 납부를 하셔야 합니다. 그러지 않으면은 가산세까지 폭탄 받을 수 있으니까 그 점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 음, 두 번째는 성동구에서 시설물 유지업을 하시는 최 사장님께서 질문을 주셨는데, 아, 이분은, 어, 배우자에게 주식을 증여하시고 싶어서 문의를 주셨네요. 주식 증여를 하려고 하는데 배우자한테 얼마까지 그냥 무상으로 줄 수 있냐, 즉 세금을 얼마까지 안 낼 수 있냐라고 문의하셨습니다. 어, 배우자 간 뭐 주식뿐만 아니라 요즘에 뭐 부동산도 배우자 간 증여를 통해서, 어, 종합부동산할지 재산세를 좀 이렇게 배분하는, 어, 절세 전략을 많이 취하시는데 굉장히 좀 잘하시는 것 같고요. 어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배우자 간에는 증여가 총 십 년간 누적적으로 육억까지는 공제가 됩니다. 즉 주식도 마찬가지로 그 육억까지는 세금을 내진 않겠죠. 근데 그 주식이 가액이 액면가가 아니라 세무서에서 평가하는 가액이 있습니다. 그걸 비상장 주식 평가라고 하는데 그 평가 가액이 육억을 넘지 않으셔야 세금을 납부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꼭 평가를 해보시고 단순 액면가가 아닌 액면가 뭐 오백 원짜리 주식을 뭐 백만 주를 배우자한테 주시고 아 세금 안 내겠거니 생각하시면 큰 코 다칠 수 있으니까 그 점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 결론은 배우자 간 증여는 육억까지는 괜찮다. 어, 그 다음에 주식증여 세 번째 설명드리겠습니다. 어, 강남구에서 프로그램 제작업을 하시는 권 사장님께서 질문을 주셨네요. 아, 이분은 주식들이 그 주식을 직원분들한테 이렇게 주기로 했나 보네요. 어, 이럴 경우에 어떤 거를 알아야 되고 뭐 절차가 좀 궁금하다. 어, 주식들이 근무를 열심히 해가지고 보통 스톡 옵션을 주기도 하는데 그냥 구주, 즉 기존에 사장님이 갖고 있던 주식을 주시기도 합니다. 신주를 발행하기도 하고 구주를 주시기도 하는데 참 권 사장님 대단하신 것 같네요. 직원들이 그만큼 노력을 해서 회사의 가치가 올라갔다면 그만큼 보상을 해야겠죠. 그 보상의 방법으로 뭐 보너스도 있을 수 있고 뭐 상여도 있을 수 있고 뭐 휴가도 있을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애사심을 키우는 차원에서 회사의 주식을 직원들한테 나누어 주시기도 합니다. 근데 이게, 이게 문제가 어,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또 증여가 되기 때문에 수증이 되기 때문에 증여세를 납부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꼭 회사의 평, 회사의 가치를 평가하신 다음에 그 주식 가액이 얼마인지를 보시고 해당 주식 수에 따른 직원들이 받은 증여 주식이 얼마인지에 따라 증여세를 꼭 신고 납부하시기 바라고요. 뭐 특별한 약정이랄지 이런 건 할 건 없는데 대부분 실무상 회사에서는 이런 주식을 받은 직원들한테는 어, 일정 정도의 근무 요건, 즉 뭐 한 주식을 받았으니 그만큼 열심히 일해라. 주식 받고 바로 뭐 한 육 개월 뒤에 퇴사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한 삼 년 근무를 뭐 약정한다 할지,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제약을 걸기도 합니다. 요거는 그냥 법상 나와 있는 건 아니고 일반적으로 주식을 주고 나서 대신 내가 너한테 무상으로 주식을 주니까 회사에 기여를 하기 위해서는 한 삼 년간만은 근무해다오. 요렇게 이제 약정을 할 수는 있습니다. 요거는, 어, 또 세무적인 건 아니고 일반적으로 회-, 회사에서 이루어지는 특약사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상으로서 주식 증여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렸고요. 그 밖에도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횡령 예방 전문가 문정태 회계사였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아니, 감사합니다.